아, 왜 안 오는 거야? 진짜 짜증나게. 오고 있는 거 맞아? 아, 큰일 났네. 아, 배 아파. 아, 저 여보세요? 아, 네, 그 혹시 언제쯤 오실까요?
네, 죄송해요. 아, 제가 여기 초행길이라 길을 잘못 들었나 봐요.
아,
잠시만요.
아, 예.
한 5분 정도면 도착할 것 같아요. 금방 갈게요. 정말 죄송합니다.
그럼 최대한 좀 빨리 부탁드릴게요. 예, 부탁드릴게요, 제발. 예, 네. 아, 씨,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, 진짜. 아, 안 되겠다. 집에 가야겠다. 아, 잠깐만. 아우, 아, 더 이상 안 될 것 같은데. 아, 가까운 데 없나? 저기, 저, 아, 저기 가야겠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우. 아, 아우. 아, 화장실. 아, 이거 화장실 더럽게 머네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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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웠어. 아,